Twenty-six ninety-six.
오케이.
Okay, I like energy on my bus. We're gonna start strong. We're gonna end strong. Sound good? With it. So when they put them up for sale, they tear down the house. People who live in these houses don't want to live.
Wow.
So to give you an idea on the property values coming up in just a minute, be a fenced off lot. Not the, okay. If, if you're gonna ask how long it takes to get up there, it solely depends on you.
확대
My wife's a lot, well, yeah, she's young.
진짜 우리나라 모양이다.
forty-five minutes.
Bluebirds fly.
하와이 한 바퀴를 다 돌았다는 게 의미는 있다.
응.
그래도 하와이 가서 제일 맛있는 거 없잖아.
맞아.
어.
Signs, so it might be set up around them. Uh, but if there aren't any, we recommend about fifty feet.
하와이에서는 절대로 하와이에서는 물놀이 하면 안 된다. 동남아, 필리핀, 세부 이런데 에메랄드. 여기는 그냥 부산 앞바다랑 똑같습니다.
여기서 오늘 했잖아요. 어떠세요?
여러모로 실망을 했다.
네.
<laughs> 어중간하다. 물이 일단 그냥 그냥 저희 부산 앞바다에 있는 물 딱 색깔에 저희는 저희는 에메랄드, 에메랄드 빛 이런 거 원했는데 아, 하와이는 그럴 줄 알았는데 좀 미스.
너무 아쉬웠어요. 지금 오빠는 굉장히 <laughs> 시무룩합니다. 시무룩. <laughs> 엄청나게 스노클링을 기대하시고 거북이와 함께 같이 수영하는 거를 꿈꿨다가 물고기 한 마리 봤습니다.
아, 물고기도 중요하지만 물이 일단 더러워서 그 생각했습니다.
음.
아, 오늘 자고 내일 아침 비행기로 동남아 차에 가서 물놀이 할까 좀 그런 느낌까지 받았어.
<laughs> 음, 내일 우리가 스킨스쿠버를 하는데 그거는 한번 그러면 기대를 해봅시다.
그럼 뽀뽀 한번 하자. 기분도 울적합니다.
짜자잔. 아, hello.
전에
음, Pineapple Express. Free Garden Tour. 음.
파인애플 아이스크림을 시식하신 소감이 어떠시죠?
아이, 엄청 엄청 단 아이스크림 사탕 먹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자극적이고 너무 달아.
어. 지금 낮잠 한 몇 시간 잤죠? 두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잤죠?
두 시간. 엄청 잘 잤다.
그리고 우리는 일곱 시 십삼 분에 노을이 진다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여섯 시 삼십오 분에 나와서 해변으로 가고 있어요. 그죠? 오빠 이거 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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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응.
개인적으로 내가 와이키키 비치를 방금 이렇게 훑어봤는데 좀 해운대 바닷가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들다. 그냥 관광바다.
아,
좋아.
어,
자기야, 응. 여기서 더 예쁘게 볼 수 있는 방법 알려줄까? 선글라스를 껴봐.
Wow.
그러면 세상이 더 붉게 보여.
그러네.
맞지?
어,
어, 훨씬 더 예쁘게 볼 수가 있어.
맞네.
International Marketplace. 핀을 또 사고 싶어요. 릴리하 베이커리.
어, 근데 일본 사람 진짜 많다.
로코모코 이거.
오,
나요?
정말.
아, 좋아요.
엄청 불량식품이야.
뭐야, 진짜 불량식품 같아 보인다.
난 찍어 먹는 거 좋을 것 같아.
근데 전에 궁금한 게 못 참죠? 애기들이 좋아할 맛이야.
아, 약간 감기,
음. 그,
감기약 한 스푼 떠먹는 거 같아.
음.
하와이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가는 느낌이네.
말 그대로 쉬는 거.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아, 저 그렇죠.
이거 감자 아닌데?
이 포테이토 이거 간지 섞어서 만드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우리가 생각한 그게 아니다, 그치? 자, 드디어 르꼬모꼬를 영접했습니다. 안에 뭐가 들었냐? 이거는 함박 스테이크 같은데요? 떡갈비, 떡갈비. 맛있다. 응.
고기 잘 굽네.
응.
어제보다 더 맛있는데?
진짜? 어때요? 어떠십니까?
뭐, 여유롭네요.
어, 여기는 십오 퍼센트부터 시작이다.
거기는 십칠 퍼센트였지.
맞아. 로코모코가 이십일, 립이 삼십. 우리는 팁은 팔로 할까요, 그러면?
네?
팔. 오 퍼센트니까.
제가 엄청 좋아하는 빅토리아 시크릿 로션이랑 미스트를 다섯 개에 사십 달러 주고 샀어요.
네.
다섯 개에 사십 달러예요. 만 원이에요, 만 원. 하나에.
그러네. 만 원이 안 돼?
자기는
아, 만 원 되겠다.
어, 우리 오빠 영혼이 없어요, 지금. <laughs> 저는 기분이 굉장히 좋은 게 로션을 저거를 한국에서 살 땐 진짜 비싸게 주고 샀는데 그럴 것도 싸고 속옷도 심지어 다섯 개에
십, 십구 점 구, 이십 불.
어, 그러니까 이십 불인 거죠. 와, 대박이다. 빅토리아 시크릿은 무조건 미국에서 사는 걸로.
아,
무조건. 와, 진짜 싸다.
비행기 값이 더 든다.
<laughs> 오빠가 하나 골라줄래?
아, 큰 사이즈 중에?
응. 응. 그래도 싸니까 하나 사.
근데 이게 이쁜데.
More cleaner, please. This one. 네, 진짜 싸요. 아까 에이비씨에서인가 그랬거든.
어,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더워?
오빠 찾았다. 한 사이즈 찾았다.
그냥 초입부에서 뭐 사면 안 돼, 그냥.
그러니까. 어, 마그넷.
마그넷이. How much?
That one is uh, six dollars. Dollars.
와, 식스 달러 진짜 비싸. 나도 영상으로 남겨줘.
보내, 내가 보내줄게. 클라우드에. 알겠지?
네.
와, 벤츠차 저거 색깔 예쁘다. 근데
뭐가 예뻐지면 참 싫어.
왜? 허, 저 핑크잖아, 핑크. <laughs> 핑크는 다 예쁜 거야. 싫어요? <laughs> 만들어줄까?
가만히 있으라고.
<laughs> 왜?
제발.
만들어줄게. 이거 스팸으로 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괜찮다고.
어, 장, 맞다. 장어도 맛있겠다. 이게 장어 들어간 거거든?
어, 장어랑,
아보카도 먹어볼까? 아, 시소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네.
음, 시도 넣어야지.
오, 신기하다. 이건 삼각김밥이야? <laughs> 아, yeah, license. 오케이. 네. 와, 오빠 진짜 색감 죽인다. 일단 삽시다. 빨리 만들어지겠지.
여기 왠지 맛집일 것 같은데.
쑥파.
드디어 먹어봅니다. 다시 찍어. 아싸. 아, 즐겁게 너무 그냥 맛있대. 삶에 밥 먹는다.
어, 플라플라다.
파인애플이랑 바나나. 어. 아하! 짠! 자, 사진 한번 찍을까요? 어, 어.
We didn't do a head count. I hope we didn't leave anybody in the bathroom.
다른 분들은 다들 장비를 지금 세팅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몰라서 아, 네.
카메라가
저희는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저기 해주시는 그대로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여, 저는 영어를 못해서 한국말로 좀 해줬습니다.
<laughs>
Wait,
음.
저희는 마구로, 맞죠? 마구로 머시기? 마구로, 여기가 어디야? 마구로 spot에 왔어요. 거의 포켓 중에서는 제일 인기가 많은 곳이라고 해서 기대가 됩니다. 저거는 A, 이거는 C, rainbow.
에이.
어때? 맛 어때요? 궁금합니다.
왜 짜노?
짜요?
우와, 엄청 짠데?
맛있다. 근데 보니까 밥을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 이게 white rice, 흰쌀밥, brown rice, 스시 rice.
되게 만들기 쉬운 거네. 자, 포켓 맛이 어때요? 네.
맛있어요.
나도 맛있어. 근데 이게 만들기 어려운 요리는 진짜 아니라서.
뭔가 이게 좀 더 자극적이다. 매우고.
어, 이게 좀 더 맵네.
보내줘.
Wow.
와,
이게 그지?
미쳤다. 네.
네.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오빠. 당긴다. 와, 진짜 예쁘다.